백만장자 알고리즘 1장 부자의 사고방식을 세팅하라. 성공을 위한 기본적인 마인드셋을 다룹니다. 백만장자들의 두뇌 기본 설정과 성공의 역발상 3단계를 제시하며 성공을 명확히 정의하지 않으면 평생 가난할 수밖에 없다고 강조합니다. 좋아하는 일로 먹고 사는 3단계 전략과 51세 백만장자가 된 사례를 통해 실현 가능한 목표를 보여줍니다. 무조건 써보는 것이 성공을 부르는 가장 빠른 방법이며 약속을 지키는 것이 인생을 지키는 것과 같다는 철학을 전합니다. 똑똑한 사람일수록 먼저 바꿔야 할 것들과 실패의 가치, 그리고 부자가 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참았던 한 가지에 대해 설명합니다. 2장 시간을 다루는 자가 돈을 다룬다. 시간 관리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시간을 다스리는 6가지 무기와 부자들의 하루 설계법을 제시합니다. 부자들은 혼자 일하지 않고 팀을 만드는 법과 성공한 리더들의 업무 위임 방식을 다룹니다. 뇌 휴식법과 뇌 충전의 중요성, 함께 시간을 보내는 4명이 미래를 결정한다는 인간관계의 영향력을 설명합니다. 부자들만 아는 브레인 트러스트 개념과 끊임없이 성장하는 사람들의 4가지 습관, 매달 100만원 추가 소득을 만드는 현실적인 구조를 제시합니다. 3장 결국 행동하는 사람만 부를 쥔다. 지식보다 실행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부자들은 아는 만큼이 아니라 배운 만큼 번다는 원리와 100% 답을 얻어내는 설득법을 다룹니다. 모든 부자들이 공통적으로 작성하는 것과 가난을 벗어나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을 제시합니다. 가난한 사람은 매일 하지만 부자들은 절대 안 하는 행동과 인생의 장애물을 극복하는 4단계 방법을 설명합니다. 실패하게 만드는 사람들의 특징과 의심하는 사람을 끊어내는 방법, 성공하는 사람들의 필수 습관과 체력 관리의 중요성을 다룹니다. 4장 운명을 조종하는 마음의 기술, 정신적 차원의 성공 원리를 탐구합니다. 스스로 운이 좋다고 믿는 것이 행운의 시작이라는 믿음의 힘과 부자들이 잠재의식을 조작하는 5가지 방법을 제시합니다. 큰 돈이 들어오는 기회를 놓치지 않는 법과 부자들이 대운을 끌어오는 방식을 설명합니다. 감사가 운을 부르는 가장 빠른 방법임을 강조하며 현실을 내 편으로 만드는 3단계 시각화 공식을 제시합니다. 50번 이상 읽은 책에서 얻은 가장 중요한 한 가지 교훈을 공유합니다. 5장 삶을 뒤흔드는 태도 혁명, 근본적인 태도 변화의 필요성을 다룹니다. 기초수급자에서 백만장자가 된 사례를 통해 주도적 자세의 중요성을 보여주며 부자들이 멀티태스킹을 하지 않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50-60대에도 공부해야 부자가 되는 이유와 조용히 성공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다룹니다. 백만장자들의 타인 대우법과 성공한 사람들이 조용한 이유, 0.1% 부자들이 어릴 때 기른 능력을 분석합니다. 돈 버는 재능을 판단하는 기준과 창업의 5단계, 부자들이 목숨 걸고 배우는 듣는 기술을 제시합니다. 6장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을 알아챈 사람들, 진정한 성공과 행복의 본질을 다룹니다. 자수성가할 사람의 특징이 5분 안에 티가 나는 이유와 부자들이 공통적으로 나누는 것을 설명합니다. 진짜 행복한 사람들이 갖춘 4가지 요소와 자수성가 부자들이 결국 가족을 위해 달리는 이유를 다룹니다. 부자들이 남을 돕는 이유와 돈이 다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의 의미를 설명하며 성공을 잡을 도구는 이미 우리 손에 있다는 희망적 메시지로 마무리합니다.